이번 영상은 이곳 브라이트랜드 지방 클록뱅크고요. 입구 쪽에서 바로 왼쪽에 보면 서브스토리 말을 걸면 캐서린을 찾으면서 캐서린을 찾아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캐서린을 찾아야 하는데 일단 수척한 남성을 인도로 멤버로 집어넣고요. 공장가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에 유일하게 동물인데 말풍선이 있는 고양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캣링 개다래나무와 12,000 리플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내 사랑 캐서린 완료.